평범한 월급쟁이였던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었던 다섯 가지 이유. 일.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그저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아침 칠 시에 출근해서 밤 구 시까지 야근하고 월급날만 기다리며 사는 삶. 나는 특별한 능력이 있지도 않았고 대단한 배경을 가진 것도 아니었다. 그냥 남들처럼 학교를 졸업하고 회사에 들어가서 성실하게 일했을 뿐이었다. 하지만 그런 내가 몇 년 만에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였다. 돈을 버는 방식을 바꿨다. 처음에는 막막했다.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벌까? 나는 뭘 해야 할까? 하지만 깨달았다. 부자가 되는 건 운이 아니라 습관과 사고방식의 문제구나. 그래서 나는 부자들이 실천하는 원칙들을 따라하기 시작했다. 그 결과 나는 월급에만 의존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되었다. 오늘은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었던 다섯 가지 핵심 이유를 이야기해 보려고 한다. 그리고 실제 사례 세 가지를 통해 여러분도 당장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이 글을 끝까지 읽는다면 당신도 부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 이. 첫 번째 이유, 돈을 버는 기준을 바꿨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열심히 일하면 언젠가는 돈이 모이겠지. 월급만 꾸준히 받으면 노후는 안전할 거야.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월급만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나는 어느 날 이런 질문을 했다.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벌까? 조사를 해보니 부자들은 단순히 시간을 팔아서 돈을 벌지 않았다. 그들은 자산을 만들고 시스템을 구축해서 자신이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게 했다. 사례 일. 부업 하나로 인생이 바뀐 김 과장. 내 친구 김 과장은 원래 나와 똑같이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하지만 퇴근 후 이십삼 시간씩 시간을 내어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하루에 몇천 원 수준이었지만 점점 매출이 오르면서 한 달에 이십만 삼백만 원씩 벌기 시작했다. 그리고 일 년 뒤 그는 월급만큼의 부수입을 만들었다. 김 과장이 말한다. 부업을 시작하지 않았다면 나는 평생 월급만 바라보며 살았을 거야. 돈을 버는 방식을 바꿔라. 시간을 팔아버리는 구조에서 벗어나라. 삼. 두 번째 이유. 종잣돈을 먼저 만들었다. 돈을 벌기 전에 먼저 돈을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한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돈이 생기면 소비부터 한다. 하지만 부자들은 정반대다. 돈을 먼저 모으고 투자할 준비를 한다. 나는 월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무조건 저축했다. 그리고 소비 습관을 완전히 바꿨다. 사례 이. 커피값만 아껴도 인생이 달라진 박대리. 박대리는 나보다 훨씬 소비가 심한 사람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 가계부를 써보면서 충격을 받았다. 한 달 동안 커피값 삼십만 원, 배달음식 사십만 원. 그때부터 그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그 돈을 투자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몇 년 후 그는 주식과 부동산에서 큰 돈을 벌었다. 돈을 지키는 법을 먼저 배워라. 새는 돈을 막으면 자연스럽게 투자금이 생긴다. 사. 세 번째 이유, 부자처럼 생각하기 시작했다. 나는 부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공부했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늘 이런 질문을 던졌다. 부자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 이 질문을 하기 시작하면서 돈 관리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다. 사례 삼. 부자 마인드 하나로 성공한 이 대표. 이 대표는 원래 평범한 직장인이었지만 부자들의 사고방식을 배우면서 인생이 바뀌었다. 그는 돈을 쓸 때마다 이렇게 생각했다. 이건 소비인가 투자인가? 그 결과 그는 소비를 줄이고 돈을 자산으로 바꾸기 시작했다. 그리고 몇 년 후 그는 직접 회사를 차리고 사업가가 되었다. 부자처럼 생각하면 돈을 다루는 방식이 달라진다. 이건 투자인가 소비인가? 를 항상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오. 네 번째 이유, 돈이 돈을 벌게 했다. 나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돈이 스스로 돈을 벌게 하는 법을 배웠다. 주식, 부동산, 사업 등 다양한 투자 방법을 공부했고 결국 돈이 돈을 벌어다주는 구조를 만들었다. 돈을 잠자게 두지 말고 일하게 만들어라. 투자를 배우지 않으면 평생 일만 해야 한다. 육. 다섯 번째 이유, 부자들과 어울렸다. 나는 돈을 벌기 위해 주변을 바꿨다. 평생 돈 걱정하는 사람들 대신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했다. 그들과 대화하면서 나는 자연스럽게 부자가 되는 법을 배울 수 있었다. 주변 환경이 당신을 결정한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와 가까이 하라. 칠. 결론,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다. 하지만 나는 부자의 방식을 배웠고 그대로 따라했을 뿐이다. 오늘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도 할 수 있다. 지금 당장 첫 번째 습관부터 실천해보자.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것이다.